tvND 급여극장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CJ 이엔엠 엠넷의 사 년차 피디 한지원이라고 합니다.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여기 이렇게 사람이 많이 돌아다니는데 저는 남들보다 조금 늦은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희 이제 회의실인데요. 이 창문 안쪽에는 이제 작가님들이 앉으시고 여기에는 피디들이 앉고, 근데 피디들은 다 편집실에서 편집을 하고 있어요. 저희 팀의 막내 피디,
안녕하세요. 일 년차 막내 피디 정경훈입니다.
어, 경훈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이제 저희가 쇼를 할 때 카메라 커팅을 기록하기 위해서 가사를 박자에 맞게 넣고 있는 작업을 하는 중입니다.
저희 막내 작가님. <laughs>
전 지금 내일 생방에 나갈 자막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그날 출연하는 출연진들에 대한 뭐 소개 같은 거나 노래할 때 그 제목이랑 가수 이름 그리고 작사, 작곡 정보들을 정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방탄소년단 아이돌 무대랑 최근에 Monsta X 물 세트 등등 아주 레전드 무대를 <laughs> 많이 연출하신 <laughs> 제 자리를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덕분입니다.
최근에 컴백한 Monsta X의 사인 씨디, 있지라는 제이와이피 걸그룹의 사인 씨디 카메라 워크를 제가 짰던 것들을 다 여기 보관해두고 있고요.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의 사진을 여기 꽂아놓고 힘들 때마다 쳐다봅니다. 저희는 이제 피디들, 그리고 무대 감독님, 카메라 감독님, 뭐 특효 감독님, 음향 감독님 아주 많은 분야의 전문가들과 같이 쇼를 만들기 때문에 음원이나 안무 영상, 뭐 가사지 뭐 이런 것들을 여기 다 정리해서 올리는 일을 쇼 조연출들이 하고요. 리허설을 어떤 순서로 몇 시간 동안 진행할지 timetable을 짜요. 다른 카메라 감독님 그리고 기타 다른 부서에 공유를 해서 모두가 나와서 준비를 미리미리 할 수 있게 소속사로부터 안무 영상이라는 걸 봤는데요. 저희는 이 안무 영상을 보고 뭐 카메라 커팅을 어떻게 할지, 뭐 어떤 특효를 넣을 것인지, 영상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다 구성을 하는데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엠넷 일 년차 막내 피디 정경훈이라고 합니다. 제가 지금 편집하고 있는 영상은 음악방송을 보시면 십 위부터 삼 위까지 소개하고 그 다음 무대를 소개하는 그런 영상인데요. 저희끼리는 십 다시 삼 그 순위를 소개하는 영상인데, 제가 짧게 편집한 이 한 사오십 초의 영상이 방송에 나갔을 때 저 혼자만의 어떤 그런 뿌듯함은 있더라고요. 아주 간단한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편집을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가장 장점이면서 재미있다고 할 수 있는 점은 미리 음원을 받아서 들어볼 수 있거든요.
교환학생 가서 외국인 친구들이랑 클럽 파티 같은 거를 제가 직접 클럽을 대여해서 뭐 빌려서 기획을 해보고 이랬는데, 어른들이 보실 때는 그냥 노는 거였죠. 저한테는 이게 어떤 공연 기획을 해보고 어떤 뭐 행사 기획을 해보고 이런 것들을 재밌게 스토리로 잘 표현을 했더니 좋게 봐주신 것 같아요. 하고 싶은 걸 하되 그거를 재밌게 스토리를 풀어낼 수 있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저랑 재작년부터 같이 쇼 일을 했던 친구이자 동료 <laughs> 피디입니다. 생방송 무대들이 나가는데 그 중간중간에 저희가 편집한 브이씨알이 들어가요. 이제 그 브이씨알을 사전에 편집을 하는데 이제 그걸 지금 하고 계십니다.
저희가 아무래도 최초 공개를 하는 팀이 많다 보니까 그 팀들을 약간 소개해주는 재미 브이씨알을 좀 많이 만드는 편이고요. 음,
지금 온앤오프 다음에 이 브이씨알 있고 그 다음에 드림캐쳐인데 다들 열 명이 안 넘는 팀이니까 네.
그럼 저 삼십오 초까지 <laughs> 만들어 볼게요.
현장에서 이 브이씨알이 나가는 동안 앞팀이 내려가고 생방송 중에 뒤에 팀이 올라가서 스탠바이를 해야 되는데 제가 현장에서 그걸 다 컨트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브이씨알이 최소 몇 초가 필요한지 이제 그런 거를 현성님이 저한테 물어보고 제가 뭐 최소 뭐 삼십 초는 필요해요 하면은 삼십 초에 맞춰서 편집을 해주시고 조율을 해가면서 이렇게 한 일하는 편입니다.
그렇지 않으면 이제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
네, 방, 네. 저희 목요일에 끝나면 바로 트위터에 엠카 거기 댓글 달린 거 계속 확인하고.
다 안 본다고 생각하시지만 정말 많이 보고 저희가 만들었을 때 아, 이건 움짤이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됐을 때 <laughs> 약간 어, 약간 됐구나 많이 만들어 주셨습니다.
네. 음. 음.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저희, 네. <laughs> 네, 저는 지금 CJ 이엔엠 이 층의 멀티 스튜디오에 왔습니다. 내일 엠카운트다운 무대를 위해서 이렇게 무대 세팅을 하고 있고요. 전날부터 많은 분들이 무대 세팅을 위해 수고해 주시고 계십니다. 저희 무대 세트는 이제 미술 감독님이 디자인해 주시고 이런 전반적인 뭐 조명이나 뭐 그런 다른 시스템들은 무대 감독님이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엠카운트다운은 피디뿐만 아니라 많은 이제 다른 부서의 감독님들도 다 같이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. 네, 여기 마침 내일 컴백하는 하성운 씨의 세트가 있네요. 하성운 씨의 예쁜 무대는 내일 엠카운트다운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.
네, 이어서 가겠습니다.
포인트잖아요.
처음 시작할 때 브이씨알이 시작되면 무대가 시작될 때까지 계속 함성을 질러주시면 돼요.
마스크는 지금 왜 차고 계신 거죠?
그런 부끄러움 없이 출연자들한테 말을 많이 하기 위해서 마스크를 착용했습니다.
그리고 마이크는
선배가 하는 말, 감독님들이 하는 말을 듣고 우리 다 이걸로 소통합니다. 근데 이제 연예인들은 이걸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연예인들한테 어떤 내용을 전달해주세요 이런 얘기가 나오면 제가 이렇게 연예인들한테 전달해주세요. 오늘 생방송도 사고 없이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네, 올라갈게요.
앞서 이번 주 일 위 후보 Monsta X와 있지의 일 위. tvND요?
네.
tvND 급여극장 화이팅!
어, 오늘 무사히 엠카 생방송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고요. 조금 부끄럽지만 제 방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가족이랑 떨어져 살고 있어서 머리맡에 엄마, 아빠 그리고 형제들과 찍은 사진들을 만들고 뭔가 제 생각을 표현하고 이런 일을 항상 하고 싶었는데 취준생 때는 그런 거를 분출할 수 있는 욕구가 없으니까 그거를 이제 영화 쪽으로 풀었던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<laughs> 창고 같은 그런 박스인데요. 엠넷에 들어와서 다녔던 쇼에서 썼던 비표들을 버리지 않고 쌓아놓다 보니까 이렇게 수집한 것처럼 이렇게 됐는데, 이거 보시면 프로듀스 백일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인턴 생활을 먼저 시작했는데 이때 시즌 원이었거든요. 막내 때 슈퍼스타 K 했던 비표, 케이콘 비표는 지금 다섯 개가 있어요. 멕시코, 일본, 엘에이, 뉴욕, 호주 이렇게 추억으로 남겨놓고 있고요. 향 같은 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향이나 향초 이런 거를 항상 머리맡에 두고, 특히 오늘처럼 힘든 뭐 생방송을 끝나고 집에 온 날에는 음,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 꼭 향초를 틀고 잠에 듭니다. <laughs> 네, 여기 저희 언니입니다. 저는 언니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. 언니 인사해줘. <laughs>
반말로 해야 돼, 존댓말로 해야 돼?
언니 오늘 엠카 봤어?
아니, 못 봤어.
아, 동생이 한 건데 왜 안 봐?
되게 멋있는 무대가 나왔을 때 이거 내가 만들었다라고 하면서 되게 뿌듯해하거나 뭔가 많은 재미를 느끼면서 보람을 느끼면서 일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즐기면서 일을 오래오래 건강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어, 건강하게.
건강하게, 건강하게입니다. 이 영상을 통해서 이 피디라는 직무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뭐 도움이 되었다면 저는 너무 기쁠 것 같고요. 저는 내일도 내일 모레도 열심히 일해서 어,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했다.
약간 방송일 처음 하게 된 생각이 들게 된 그게 그들이 사는
음, 그때 그런 거 많이 봤지.
주준영. 어.
현빈 같은 피디 선배 없고요.
없죠. 송혜교 같은 피디 없고.
없고요. 나 내가 송혜교 아니고요.
아니고요.
맞아.